지금 이십사 일 날, 그 이십사 일 날, 그 이십사 일 날 그때랑 또 비슷하게 하려고 한가. 제 옆집 아줌마 또 뭐 하고 있는 거죠. 그때 롯데에다가 글 올리고 나서 하루 종일 작업하면 그 뭐 하면서 그 마늘 까는 건가 뭐 그 밤 깐가 뭐 똑 따다다다 똑 따다다다 똑 그 아무튼 그 그런 소리 계속 똑똑똑똑 그 소리 듣게 만들면서 짜증나게 하는 그런 거 있었는데 그 그런 식으로 작업해갖고는 사람 그거 하려는가. 그때는 이제 저 아줌마가 잠을 깨웠는데 여덟 시에 이제 알람 맞춰고 잤는데 그 전에 이제 아줌마가 소리를 내갖고 딱 깨웠는데 오늘은 그 시간 전에 엄마가 잠을 딱 깨우는 거죠. 네, 그런 것이 있어서는 지금 저 아줌마 옆에서 뭐 하고 있는데 그때도 처음에는 처음에 들을 때는 그렇게 짜증 안 났는데 나중에 계속 듣다 보니까 이제 계속 걔네들이 생각 주입하는 거죠. 소리 듣게 만들고 생각 주입하고 소리 듣게 만들고 생각 주입하고 그래갖고는 진짜 그 이제 그 미국에서 사고 발생되니까 그 뭔가 그게 한 그 그 생각 그 짜증나게 하던 거 이제 멈춘 것 같은데 그 전까지 계속 돌아보게 만드는 겁니다. 그게 그 소리를 계속 들으니까 생각이랑 그, 생- 그 소리 듣게 하고 생각 주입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사람 미쳐보게 만든 거죠. 그 서광 그 그쪽에 그 말투 진짜 듣기 싫은 올라가 막 하면서 막 그 막 그 내가 그 뭐냐 뭐 노예도 아니고 뭐 이등병 쫄따구도 아니, 아니고 막 사람을 갖다 그런 식으로 막 말하고 그러는데 당연히 짜증날 거 아닙니까? 이래라 저래라 막 함부로 막 말하는데 그 굉장히 듣기 싫은 막 생각 들고 들게 만들고 막 그렇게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해갖고는 막 말도 듣게 쉽게 만든다거나 막 그 뭐 위험한데 다치는데 막 거기 가갖고는 막 글로 가라고 막 지시한다거나 막 그런 일 하고 그러면은 미쳐본 거죠. 막 일 안 해, 돈은 벌어야 되는데 가지는 못하고 그 일을 말 듣고 있으려고 하면은 그래갖고 그때 그때 그 들어왔던 그런 생각들 그, 그 느낌들 그, 그 비슷하게 들어왔었습니다. 그때 이십사 일 날. 그래갖고 새벽, 그, 그때 한 세 시 정도인가, 그, 계속 긁다가 세 시 정도인가, 이, 그, 아무, 그, 그 넘어선가, 그때쯤 돼갖고는 독립군, 독립, 그, 운동하던 사람들 생각나면서, 그 뭔가 그, 야, 그, 서- 그, 알고서도 그, 뭐, 소리 맞는다. 그, 그렇게 독립운동 했다. 그런 생각 들면서 좀, 생각 같은 거, 짜증나는 거 덜해지는 그런 것이 있긴 했는데, 또 오늘 또 비슷하게 하려는가, 지금 뭐, 그, 글 같은 거 적어갖고 또 어떻게 하려는가. 그 비슷한 행동 한다는 거죠, 지금.
그 일부러 사고 났다 하면은 또 비슷한 상황 만들어갖고 또, 또 비슷하게 상황, 사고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, 이자들이. 그런 것 같습니다, 지금. 일부러 사고 나는 거 알면서도 그 비슷하게 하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. 또 똑같이 또 해갖고 또 그거 하고 또 똑같이 하고 또 그거 하고. 그 말에도 뭐 청와대 그 뭐, 뭐, 뭐 토론방입니까? 그런 데 딱 적거나 뭐 그런 거 해도 알면서 계속 한다는 거죠. 국가에서 알면서 붙여놨고 또 똑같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. 생각나다가 옆집에서 뭔가 툭 그러면은 적던 거 딱 그만두게 만들거나 뭐 그런 짓을 한다는 거죠. 돈을 주고 시키던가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돈, 돈을 주고 시키던가 돈도 안 주면서 막 이렇게 막 그 소리로 그 툭툭 쳐가면서 알아서 이런 식으로 뭐 그렇게 한다는 거죠. 그래갖고 안 하면은 그 할 일도 아닌데 그 하게끔 만든, 만드는, 그래갖고 안 하면은 힘들게 만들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? 노예처럼 부려먹으려고요.